전 세계 현역 농구선수 TOP10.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재 전 세계에서 최고의 기량을 자랑하는 현역 농구선수 TOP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빠른 정보 전달을 위해 핵심적인 내용만 담았습니다. 10위 니콜라 요키치. 요키치는 뛰어난 패싱과 득점 능력을 겸비한 센터로 덴버 너기츠의 주요 선수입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플레이 스타일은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9위 조엘 엠비드. 엠비드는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를 이끄는 센터로 뛰어난 인사이드 플레이와 외곽 슛 능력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8위 앤서니 데이비스. 데이비스는 강력한 수비와 득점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그의 블로킹과 리바운드는 팀에게 큰 힘이 됩니다. 7위 루카 돈치치. 돈치치는 유럽리그 MVP 출신으로 NBA에서도 그의 다재다능함과 높은 농구 IQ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치열한 경기에서도 놀라운 플레이를 선보입니다. 6위 카와이 레너드. 레너드는 뛰어난 수비력과 클러치 상황에서의 집중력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토론토 랩터스를 우승으로 이끌며 파이널 MVP를 차지한 경험이 있습니다. 5위 제임스 하든. 하든의 공격력은 누구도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는 득점, 어시스트, 리바운드 등 다방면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위 야니스 아데토쿤보. 그리스 괴물이라 불리는 그는 밀워키 벅스를 이끌며 두 번의 MVP를 수상했습니다. 그의 운동 능력과 다재다능한 스킬 세트는 돋보입니다. 3위 케빈 듀란트. 듀란트는 득점 능력이 탁월해 언제든 게임을 뒤집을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의 정확한 슈팅과 장신을 이용한 블로킹은 항상 위협적입니다. 2위 스테판 커리. 커리는 현대 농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슈터입니다. 그의 3점슛 능력은 NBA 게임의 형식을 바꿔놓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1위 르브론 제임스. 현역 NBA 선수 중 가장 뛰어난 전방위 플레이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다수의 올스타와 챔피언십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세계 최고의 현역 농구선수 TOP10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선수들은 각기 다른 장점과 뛰어난 기량으로 팀을 이끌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농구팬 여러분들께서는 이들의 경기를 놓치지 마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